설 연휴 첫날 응암동 대림시장에 장보러 왔습니다. 재래시장 구경하고 싶다는 막내 조카가 탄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초등학교 동창도 우연히 만났네요.
그거 뭐지? 삼백육십 도.
화장실 가시는 거 아니야? 화장실 가려고 일로 온 거 아니야?
엄마 뭐
여동생 부부도 길에 주차하고 왔습니다.
네. 끊어지잖아.
끊어졌어. 벌써 없어져. 얘 하나 남았어 지금.
우리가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있던 대림시장이 현대식으로 새단장을 했습니다.
난 징그러들어
오늘 저녁에 먹을 족발을 사러 왔습니다. 항상 장충동 한방족발에서 족발을 삽니다.
앞다, 응, 앞다리 얼마죠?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이게 한 입 나가서 이게 맛있는 거예요.
그래요?
차갑지 않아요.
족발을 먹음직스럽게 잘라주시네요.
아, 이렇게 멋을 몰라. 패션을 몰라.
인센티브. 인센티브가 근데
얘가 이제 백 케이스 이상 수업을 하면은 나오는 거.
이야.
녹두전과 동그랑땡을 사기 위해 우리 어릴 때부터 있었던 구시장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시장 안에서 초등학교 친구 부모님들이 장사를 많이 하셨습니다.
나 어릴 때도 있었어.
녹두전은 얼마예요? 오천 원이요, 한 장에. 녹두전 세 장 주시고요.
나는 심심할 때마다 이것저것 다 돌아다녔어. 중앙시장 가보고.
네. 그래야 이쪽으로.
물가가 많이 올라 양이 얼마 되지 않은데 사만 원이네요.
사만 원이었죠?
네모난 판에다가 그거에다가 젓가락으로 해서.
여동생이 먹고 싶다는 매콤한 닭강정을 사러 왔습니다.
벤틀리, 벤틀리.
어, 걔 왔어. 벤틀리 왔는데, 벤틀리 근데 인사는 안 했어. 가족이랑 온 거 같아갖고.
아, 그래요?
명절 전날 저녁에는 시장에서 사온 음식을 먹으며 밤새 밀린 이야기를 나누고 여행 계획을 짭니다. 작년에는 베트남을 다녀왔고 올해는 통영에 가기로 했습니다.
어, 언니도 왔어?
남동생 부부가 도착했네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떻게 오셨어요?
여동생 아들인 막내 조카가 보너스를 받았다고 발렌타인 이십일 년산을 사왔습니다. 물론 할아버지, 할머니 드실 건강식품까지 사왔지요.
아저씨가 좋아하시는 거. 저기만 네, 네. 저도 이거 먹었거든요. 바이스 비어.
아. 건배 한번 해. 자, 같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배.
다 잘 되는 축복을 받게 하옵소서.
아멘 하기도 그러네.
뭐 어때 아멘?
아멘.
남동생 부부가 사온 낙곱전골이 메인 요리입니다. 설날 아침 떡만둣국을 먹은 후 예배를 드리기 위해 모였습니다.
오늘 음력설을 맞이해서 우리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지는 못했지만 일부가 여기서 모여서 하나님께 먼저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새해 축복을 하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순서지가 없어 못하시오. 복된 구정설날 우리 온 식구가 마음을 합하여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자
구십사 세의 아버지가 사회를 보시고 팔십구 세의 어머니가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해 동안도 돌이켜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들 또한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우리의 손자들 손녀들 아버지 하나님께서 믿음 안에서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노후에 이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아버지 나이가 많아 이제 갈 날이 많지 아니 멀지 아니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예쁘게 살다가 신앙생활 잘하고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을 갈 때는 정말로 그 자손들이 호상이로다 호상이로다 아버지 기쁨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 예배 드릴 수 있는 축복의 가정이 다 되게 하여 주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자손들이 또한 이렇게 효를 하기 위하여 모든 불편을 아버지 무릅쓰고 어머니 아버지 또한 아버지 침상에서 잠을 자면서 또한 이렇게 한날을 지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또한 아버지 또한 초하루 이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네.
장남을 비롯하여 차남 또한 아버지 딸 아버지 손자 손자 아버지 며느리들 아버지 하나님을 축복하여 주시사 아버지 자손들이 아버지 항상 아버지 하나님 어떤 건강으로 건강으로 축복하시고 모든 범사에 모든 좋은 일이 있게 하시고 그 자손들이 잘 아버지 하나님 되는 모습을 바라보며 기뻐하며 온 가정들이 온 식구들이 다 기뻐하며 아버지 환호성을 치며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또한 이렇게 예배를 잠시 드리고 이제 또한 아버지 가정들이 모여서 또한 식사를 하고자 하오니 주의 성령님 모일 때마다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그 머리 머리 위에 다 축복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축복해 주셔서 정말 재밌게 살게 감사하다고.
잘하잖아.
그래서 노후에 유럽 장소 재밌게 재밌게 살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는 사, 하는 사업에 하는 일에 다 복을 받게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아빠, 엄마랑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사세요. 엄마는 생길 것까지. <laughs> 뭘 안 써. 고맙습니다.
나랑 요한 포장을 펴서 짠 싸우지. 아재도 되고 진국되고 또 좋은 소식 있고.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이제 두 가지 먼저 놓고 기도할게.
사랑이로 먼저.
어, 얘는 이제 진국이 돼서 건강한 거.
먼저. 그렇지.
그래.
예, 예, 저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고 건강하고.
감사하다. 건강하고 좋은 가정 이뤄줘서 감사하다.
네.
고맙다.
네.
할아버지가 우리 신랑이 아주 제일이라고.
기도해주신 덕분에 승진이 돼가지고.
아유, 그것도 너 써, 너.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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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맛있는 거 드세요.
고마워.
네.
그래.
추석과 마찬가지로 이번 설날은 음식을 따로 차리지 않고 점심에 고깃집을 예약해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어느 쪽으로?
추석 명절 전주 토요일에 패밀리 레스토랑을 예약해서 저녁 식사를 한두 연휴 기간 중 알아서 여행을 가거나 쉬라고 어머니가 하셔서 오랜 세월 편하게 추석을 보내는데요. 이번 설날 명절도 며느리들 힘들다고 음식 차리지 말라 하셔서 설 명절 당일날 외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집 같이 설 명절 음식 안 하는 집이 많은지 본서부병원 옆에 위치한 양촌리 고깃집 빈자리가 없어 대기 손님이 많습니다.
어,
안녕.
어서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머니께서 두 며느리와 딸, 손자 며느리까지 금일봉을 하사하시는 것을 끝으로 이천이십사 년 설 명절을 화목하게 마쳤습니다.